메리란 말은 마리아라 이런 의미가 있는데 그 앞에다 우리는 날마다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러니까 크리스마스라는 말은 그리스도의 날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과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이 시간에 왜 굳이 모여야 되냐, 이건 중요한 겁니다. 기타는 좀 이따 내려놔요. 옆에다 내려놓고 쿵쿵 소리 안 나게. 많은 청년들, 많은 후대들이 시간이 갈수록 날이 갈수록 복음을 몰라요. 심지어는 교회를 다니는 사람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내가 구원받았다는 게 뭔지 잘 몰라요. 그래서 이날은 우리가 노래를 받으러 온 자리가 아니고 우리 크리스마스 이 전야제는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 날을 기념하고 우리가 함께 찬송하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진짜 영광을 돌려드리는 최고의 예배가 되는, 오늘 우리 권사님 여기서 다 같이 일어나서 기쁘다 구주 오셨네 찬송하자고 하는데, 여러분 그게 굉장히 좋은 찬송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옆에다가 내려놔 잡고 있지 말고, 자, 이 하나님 앞에 오늘 이 시간에 마음껏 찬송하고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높이고 하나님을 영광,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는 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자, 이따가 기타 칠 거니까 기타는 이따가 잡으면 돼. 내려놔 버리면 아무 문제가 없어. 자, 오늘 제목은 굳이 제가 오늘 좀 여러분 칠판을 쓰는 이유는 오늘 처음 온 우리 렘넌트들도 있고요. 또 우리 성도들 함께 언약을 여러분 마음속에 담아야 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렘넌트들도 많이 들은 이야기로 듣지 말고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셔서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를 나 자신을 두고 찾아내셔야 됩니다. 아멘. 자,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있어요. 자, 예수는 오늘 뭐라고 말씀하고 있죠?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뭐라 하라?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무슨 뜻이라고요? 사람을 구원할 자라는 말이에요. 구원할 자. 어디에서 구원할 자라고요? 죄에서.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 이 땅에 태어나는 사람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든 사람은 여러분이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오는 순간 여러분은 영적으로 이 상태에서 태어나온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상태로 태어나왔어요. 다시 말해 하나님을 모르는 상태로, 하나님을 떠나, 물고기는 물속에 사는 게 생명이고 나무는 흙 속에 있는 게 나무의 생명이요. 뿌리 뽑힌 나무는 죽은 나무고 물을 떠난 물고기는 죽은 물고기예요. 사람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떠난 상태로 영적인 죽음의 상태로 태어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영적으로 죽어버린 사람, 하나님을 떠난 사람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여러분, 사람은요, 모든 사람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하나님을 떠났는데 왜 떠났냐? 전부 이런 상태예요. 죄인이에요, 죄인. 그래서 이 죄인이기 때문에 법적으로 죄인으로 태어나와서 이 운명과 사주팔자, 그렇죠? 사망의 법에, 생명의 법이 아닌 사망의 법에 묶여서 귀신이 시키는 대로 살아가야 돼요. 그게 죄인이에요, 죄인. 다 묶여 있어요. 그리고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사탄의 종이에요. 심지어 마귀 자녀예요. 여러분은 뱃속에서 엄마 아들, 엄마 딸로 태어나고 우리가 다 부모를 가지고 태어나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을 모르면 누구 자녀냐? 마귀 자녀예요, 마귀 자녀. 그래서 평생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는 거예요. 귀신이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근데 요즘은 에? 우리 현지 친구 무서워? 그렇지? 얼마나 귀신 무서운지 몰라. 목사님도 귀신 무서워가지고 얼마나 얼마나 시달렸는지 몰라. 자, 오늘 이제 그 귀신 안 무서워하는 법을 가르쳐 줄게. 귀신 안 무서운데 사실 무서운 존재가 아닌데 요즘은 이제 귀신이 무서운 게 정도가 아니고 이제 요즘 친구들은 귀신을 친구하고 살아. 자, 보세요. 모든 사람은 이 상태로 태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사단이 무섭고 귀신이 무섭고 그래서 귀신을 섬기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래서 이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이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어요. 오늘 여러분, 제가 간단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가능한 한 많은 설명을 안 하려고 해요. 그러나 오늘 진짜 중요한 복음이 여러분에게 전달되기를 바라고, 오늘 저는 제일 소중한 사람들이 지금 새로운 우리 현지 친구들이야 보니까 오늘 잘 들어봐. 크리스마스 날 막 놀고 친구들하고 막 세상, 지금 보니까 우리 렘넌트들도 어디 가 있는가 안 보이는 친구들이 많아. 제가 문자 보냈어요. 너 지금 이 시간에 어디 있냐고 문자 보냈는데 답장도 없어. 지금 어디서 뭐 이렇게 놀고 있나 봐요. 여러분, 창대교회 성도는 크리스마스 이브 날 창대교회 예배당에 있어야 돼요. 여러분 자리를 놓치면 안 된다니까. 자, 보세요. 사람은 태어나는 순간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서 영적인 죽음의 상태예요. 여러분 잘 기억해요. 운명사주팔자의 법에 묶여있는, 사망의 법에 묶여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두려워하고 맨날 귀신 종노릇하고 그래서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불안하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님이 이 땅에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어요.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려고. 예수님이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는데 오늘 20절 그 앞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18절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동거하기 전이란 말은 같이 함께 살기 전에, 결혼해서 함께 한 부부로 살기 전에 어떻게 됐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아니 부부관계를 하지 않고 이제 남자를 모르는 여자가 아이를 가졌어. 세상 사람들이 보면 뭐라 그러겠어요? 바람 피웠다 그러겠지. 바람 피웠다고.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 마리아가 얼마나 두렵고 무서워요. 아니 자기는 남자를 만난 적도 없는데 아이를 임신한 거란 말이에요. 얼마나 두려워요. 그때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뭐라고 말해요? 이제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그러니까 이제 이 여자가 지금 어디서 바람 피워가지고 아이를 가져온 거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도 요셉이 뭐요? 의로운 사람이라. 이 사람이 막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끊고자 해. 참 지혜로운 사람이죠. 그때에 이 요셉이라고 하는 신랑, 그 남편에게 그 생각을 하고 있을 때에 꿈에 천사가 나타나서 요셉에게 물어 말하는 겁니다. 자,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뭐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성령으로 여자의 몸에 잉태되어 오신 분이 누구냐?
우리 아이들이 잉태란 말이 뭔 말인지 모를 수 있어요. 임신이요, 임신. 알겠죠? 성령으로 잉태되고 임신되어져 오신 분이 누구냐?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예수님은 남자의 후손, 죄인의 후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여자의 후손인 겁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은 하나님을 떠난 우리에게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그래서 성령으로 잉태되어 이 땅에 오셔서 구원의 복음을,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말씀으로 증거해 주셨어요. 그래 우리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게 해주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 땅에 우리를 위해 복음의 구원의 길을 설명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하셨느냐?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겁니다. 우리는 이 땅에 막 잘 살려고 혹시 여러분 다 왔을지 몰라도, 여러분 혹시 잘 살다가 잘 살려고 혹시 오신 분 있으세요? 일단 여러분 그 목적 가지고 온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일단 어머니 아버지가 태어나 여러분 그 집안에 여러분 태어나서 자라오면서, 여러분 우리는 자라가는 게 아니고 죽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예수님 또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당신 자신을 내어주시기 위해 오셨어요. 죄에 빠져 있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우리를 구원하시는 방법이 뭐냐? 우리 죄를 대신에 십자가에 피 흘려 죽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에 십자가에 피 흘려 죽어주셨어요. 나를 대신해서. 모든 사람은 마귀종으로 마귀종 노릇하면서 살다가 죽어서 지옥 가야 된다니까. 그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이 우리 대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어주신 겁니다. 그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신 사건이 유월절 사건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이 하나님을 떠난 죄의 문제를 뭐요? 다 해결해 주신 겁니다. 자, 그리고 죽고 끝난 게 아니요. 예수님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귀신 무섭다는 친구야. 뭐 여러분은 뭐 안 무서워요 혹시? 귀신 무서운 친구 잘 기억해요. 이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귀신을 이길 수 있는 권세가 주어져요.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그래요. 자, 보세요. 죽음과 사망의 권세를 붙잡고 있는 게 귀신이에요. 그래서 사탄은 늘 우리에게 죽음이라는 걸 가지고 두려움을 줘요. 근데 이제 우리 모든 사람은 이 땅에 태어난 사람들은 죽어요, 안 죽어요? 다 죽어요. 에? 알겠죠?
여러분요, 나이 따라 태어난 순서대로 죽는 거 아니야. 죽는 건 언제든지 하나님 부르시면 가야 되는 거야. 그런데 우리 성도들, 우리 렘넌트들에겐 죽음이 두려운 게 아니에요. 왜? 그 두렵지 않도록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신 거예요. 우리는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사망과 사탄의 권세를 다시 살아나셨다는 말은 죽음과 사망의 권세를 붙잡고 있는 마귀를 이겨버린 거예요. 사망의 권세를 이겨버린 거예요. 아직 우리 렘넌트들이요, 이 인생이 쓴맛이 무엇인지 잘 몰라가지고요, 예수님이 날 위해 오시고 죽으시고 부활했다는 이런 것도 별로 잘 안 들려. 인생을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어때요? 내가 예수 이름으로 구원받았다는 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 방금 차를 타고 어떤 권사님 모시고 오는데 우리 권사님 그러는 거야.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게 너무너무 좋대요. 그러면서 뭐냐? 참 안타까운 사람들이 많대. 내가 그래서 그랬습니다. 안타까운 사람들이 보여? <laughs> 안타까운 사람이 보일 만큼 내가 받은 은혜가 크다. 우리 렘넌트들 엄마 아빠하고 같이 살면서 얼마나 좋아, 그지? 그 엄마 아빠에 대한 감사를 아는 거거든. 더 중요한 건 여러분이 진짜 알아야 되는 건 뭐냐? 예수 믿고 사는 게 얼마나 좋은 건지를 우리 렘넌트들이 체험하고 알고 누리기를 바래요. 예. 일단 너희들은 의자에 앉아서 떠들고 있으니까 예쁘다. 목사님은 기어다니면서 떠들고 다녔는데 어쨌든 의자에 앉아가지고 막 떠들고 있어요. 자, 봐요. 잘 들어 얘들아. 예수님이 우리 준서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니까. 우리 지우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다고. 지우가 그리스도 모르고 죽으면 지옥 가. 그런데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 죽어주시고 또 죽음도 두렵지 않고 사탄이 두렵지 않도록 사탄의 권세를 이기고 예수님은 부활하셨어요. 아멘. 그래서 그 예수님이 뭐가 되셨느냐? 그리스도가 되신 거예요. 예수님은 예수님의 이름이에요. 이름. 우리 렘넌트들 진짜 어릴 때 이런 메시지 듣는 게 은혜야. 목사님이 이거 가르쳐준 사람이 없었는데. 그리스도는 예수님의 뭐냐? 직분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구원의 길을 여신 참 선지자가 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모든 죄를 다 해결하신 예수님은 나의 참 제사장이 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사탄과 사망의 모든 권세를 이기신 왕이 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나의 길이에요. 누구를 만나는 길? 하나님을 만나는 길. 또 예수님은 이제 내가 평생 살아갈 내 삶의 길을 보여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은 여러분 진리예요. 세상에 다른 진리는 없어요. 예수만이 진리예요. 예수님이 나의 진리예요. 우리 인생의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다른 길은 없어요. 종 한 수 떠놓고 비는 거 아니에요. 108번 절하는 거 아니에요. 제사 지내는 거 아니에요. 조상을 섬기는 거 아니에요. 그건 진리가 아니에요. 그건 거짓말이에요. 참 진리는 뭐냐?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만이 참 진리예요. 알겠죠? 세상에 누가 뭐라 그래도 여러분이 믿는 예수만 구원받아요. 세상의 친구들이, 많은 사람들이 요즘 기독교인들 보고 교회 다니는 사람 보고 교회 다니는 사람 기독교인들은 너무너무 고집스럽고 너무너무 이기적이래. 왜 예수만 믿어야 구원받냐? 우리가 믿는 것도 구원받지? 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구원받는 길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사탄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만 참 구원자예요. 알겠죠? 여러분은 그래서 최고의 응답을 받은 사람, 그 구원을 주신 하나님 앞에 오늘 감사로 고백하고 이걸 기념하면서, 이 날을 기념하면서 평생에 우리 후대들에게 이 언약, 이 복음을 전달하는, 심는 그게 크리스마스예요. 자, 우리 렘넌트들이 알았으면 좋겠고 우리 성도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에요. 요즘은 사람들이요, 너무나 구원이 사람에 대한 가치를 모르고요. 요즘 사람들이 이 복음을 모르니까 귀신한테 시달리고 사단에게 시달리고 방황하고 얼마나 어려운 줄 몰라. 여러분 그래요. 영적으로 보이지 않지만 이 사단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권세가 여러분에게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예수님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제는 여러분이 구원 얻는 비밀이 있어요. 여러분이 이 사실을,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고 여러분 마음속에 영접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거예요. 교회 많이 다니고 오래 다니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저 아이들이 진짜 생명이 들어가 있다면 오늘 예배도 바르게 드릴 거라. 이 아이들 속에 생명 심어줘야 돼요. 아무리 아무리 연약한 사람도 인격적으로 말씀을 들을 때 내 주인으로 모실 때는 다른 겁니다. 오늘 우리 렘넌트들, 우리 성도들, 모든 성도들, 오늘 귀신 무서운 친구야, 귀신을 이길 수 있는 비밀이 뭐냐? 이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셔드리는 거예요. 무서운데 말 안 한 친구들도 있죠. 오늘 예수님을 마음속에 어떻게 해요? 내 마음속에 모셔드려요. 그럴 때 여러분이 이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속에 아까 성령께서 잉태하기도 하셨지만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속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오늘 다 같이 한번 고백해 봅시다. 우리 렘넌트들도 진짜 여러분 따라서 그냥 막 따라쟁이처럼 예수님을 고백하지 말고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주인으로, 사단의 권세를 이기는 유일한 복음이 되신 예수님을 여러분 마음속에 모시기를 축복해요. 한번 고백합시다. 하나님, 저는 지금까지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떠나서 사단에게 붙잡힌 줄도 모르고 내가 주인인 것처럼 살아온 죄인입니다. 이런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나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사탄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지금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엽니다. 내 마음속에 지금 들어오셔서 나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여러분, 구원받은 사람은 신분이 바뀌었어요. 하나님 자녀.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여러분과 영원토록 함께 하세요. 사단이 세요? 하나님이 세요? 말로 할 거 물어볼 것도 없지. 그런데 하나님이 세다는 건 아는데 맨날 귀신 생각하면 두렵고 무섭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 마음에 두려움을 주는 사단은 결박받을지어다. 여러분이 누군지 확신만 해도 떠나가요. 싸우려고 하지 말아요. 나는 하나님 자녀. 따라해보세요. 나는 하나님 자녀. 영원토록. 그것만 확신해도 사단은 여러분 떠나가요. 여러분을 평생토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여러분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응답하셔요. 정말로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후대들에게 진짜 서밋에만 다니는 게 중요한 아니고 기타 들고 기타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배할 수 있는 렘넌트들로 일어서기를 축복해요. 진짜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할 수 있는 렘넌트들이 되게. 알겠죠? 하나님 앞에 기도해. 여러분 가는 곳마다 천사가 동원돼요. 천사가. 목사님은 이게 믿어져요. 그래서 어제 저녁에도 매일 목사님은요, 걸어다니면서도 여러분 생각하고 우리 성도들 생각하면서 하나님 이 시간에 주의 천사를 그곳에 보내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는 위샤우틴 전사님에게 못 갑니다. 하나님 그곳에 주의 천사를 보내셔서 우리 위샤우틴 전사님의 모든 뇌를 치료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어떤 일이 있을 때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천사를 보내셔요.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흑암의 세력이 결박돼요. 여러분은 이제는 천국 시민이에요. 고창 군민이기도 하지만 여러분은 천국 시민. 그리고 여러분을 통해서 세계 복음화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겁니다. 오늘 이 성탄 예배를 지속해 가는데 세계 복음화 일어나요. 의미 있고 이유 있게 오늘 성탄 예배를 누리게 되기를 바라고, 진짜 손님처럼 앉아있지 말고 정말로 여러분이 이 시간에 내가 그리스도 이름으로 받은 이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리스도 이름을 높이는 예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을 지키시고 또 오늘 이 자리 이 시간까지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특별히 또 크리스마스 전야제로 많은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날에 타락하고 무너지고 수많은 청소년들이 이 밤에 세상의 문화 가운데 네피림 문화 가운데 쓰러져가고 무너져가는 수많은 후대들이 있는 이 시대, 하나님 사랑하는 후대들과 교회를 지켜주시고 우리 후대들이 방황하지 않도록 이 흑암의 문화 속에서 우리 후대들을 지켜낼 수 있는 언약의 바통을 전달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참된 복음의 문화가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세상에 화려하고 세상에 너무나 대단한 문화들과 음악들을 보며 하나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습들이 작아 보이고 또 연약해 보이는 그런 하나님 잘못된 판단과 생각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중심과 우리의 고백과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통하여 영광 돌리는 이 시간을 하나님이 가장 기뻐 받으시는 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최고의 예배가 되어지기를 소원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